우지라면 재도전. 이게 먹고 나니까 맛이 생각보다 되게 세요, 이게. 그래서 계란을 지금 3개 넣었습니다. 3개. 라면 2개, 계란 3개. 주식이야, 요새. 이거. 라면이 주식이야. 해외 주식에 돈 다 물려가지고 요새 라면 먹고 살아. 쓰레기 인생, 쓰레기 인생. 어쩔 수 없지, 얘들아. 라면 먹을 때 넣어 먹으면은 라면의 어떤 이런 것들을, 이런 성분들을 좀 중화시키고 이제 몸에, 좀 더 괜찮게 만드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식초예요, 식초. 다 끓인 다음에 식초 그냥 한 숟갈만 넣으면 돼. 그거랑 그리고 이제 부추, 그리고 하나가 버섯인가 마늘인가야. 계란도 포함돼요. 예. 원래 라면에 계란 넣잖아요. 그럼 완전 식품입니다. 부추까지 넣으면 이거 완전 식품이에요, 진짜. 왜냐면 부추가 혈액순환을 좋게 만드는 거의 최고의 이 재료지 않습니까? 야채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부추 계란 넣으면, 이거 넣으면 김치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 먹어도 돼. 여기다 지금 식초가 없어가지고 식초를 넣어야 되는데, 식초를 넣어야 된다는 거는 제가 20년 전에 그 식품학 전공한 분이 말씀해 주셨어. 라면 끓여 먹을 때 반드시 식초 넣으라고. 맛 안 변한다고. 안 변해. 뭐 시큼한 날 것 같아. 아니야, 전혀 안 나. 너무 많이 넣으면 조금 나는데, 식초를 넣어도 마늘을 넣어도 맛이 잘 안 변하는 게 라면 스프예요. 라면 스프 그때 봤잖아, 내가 성분표 읽는 거. 엄청나게 많은 게 들어가고 라면 스프가 엄청 셉니다. 진짜 세. 그래서 어떤 뭐 해물탕을 끓이던 뭐 우리 밀키트 같은 거 막 사잖아요. 아니면 직접 무슨 뭐 어떤 찌개를 끓이건 뭘 하든 라면 스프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라면 스프 맛밖에 안 나. 다 잡아먹어, 라면 스프가. 그 정도로 맛이 세. 그 막 다시다랑 막 양념 많이 넣는 막 다대기 잔뜩 넣는 곳에도 라면 스프 넣잖아요. 라면 맛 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음식에 넣어 먹는 것 중에 제일 센 게 라면 스프일걸요, 아마? 라면 스프 해봐요. 라면 스프 맛밖에 안 나. 어떤 찌개를 끓이든 뭘 하든 해물탕을 끓이든. 일단 먹어봐야겠다. 라면이 이게 되게 세기 때문에. 잠깐만. 이거 괜찮은데 이거? 맛있겠는데? 계란 3개. 지금 자고 일어나가지고 지금 정확하게 맛을 모르겠어. 다시 한번. 부추 말고 면만 먹어봐야겠다. 야, 이거 계란을 갖다가 넣으니까 그때 제가 국물 마시면서 아, 셉니다 맛이 했잖아요. 그게 완전 중화가 되는데? 너무 중화가, 계란을 3개 넣어서 그런가? 중화가 너무 세게 되는데? 아, 진짜 이거 중화제 넣는 수준인데? 잠깐만. 다시 한번.
야, 계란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계란을 3개나 넣으니까 진짜 맛이 연해졌어. 저번에 먹었던 라면 맛이 1도 안 나. 삼양라면 같아 진짜. 그냥 삼양라면 같아. 근데 지금 이거 끓인 거 있잖아요. 계란컵으로 끓였어요. 예, 500ml 잖아요. 500ml 2개. 딱 1000ml 계란컵으로 해가지고 넣어서 딱 끓였습니다. 물 양이 일반 라면보다 좀 적게 넣어야 돼요. 저번에 좀 많이 넣었지 않습니까? 야, 그 계란 넣으니까 맛이 완전 계란이 그냥 그 좀 매콤하고 뭐 이런 맛을 다 흡수해가지고 부추가 약간 부추 많이 넣으면 마늘 많이 넣은 그런 맛 비슷하게 나거든요. 부추도 비슷한 과잖아. 여튼 계란 넣으면은 그 쏘는 맛 있잖아요. 그거 싹 사라집니다. 근데 아, 면을 왜 이렇게 두껍게 써? 아, 면 좀 얇게 하지. 비빔면처럼. 뭐 사람 취향에 따라 다르기도 하겠지만 면이 얇아야 더 맛있는 거예요, 라면은. 면이 얇아야 면에 스프 라면 국물이 더 많이 달라붙지. 그래서 비빔면이 면이 얇은 거잖아. 근데 지금 이제 거의 다 먹었는데 이게 기름 맛이 확실히 나요. 소기름 맛 같은 거. 나는데 맛이 좀 닝닝합니다. 이게 소기름이니까 맛이 좀 닝닝하니까 얼큰함을 엄청 추가한 것 같아요. 얼큰함을 매운맛이나 얼큰한 맛을 이 계란이 다 가져가니까 그 맛이 뺀 맛이 나요. 그래서 맛이 좀 닝닝합니다. 이게 닝닝해. 이거 계란 3개 넣어서 한번 드셔보세요. 제대로 된 우지 맛을 느낄 수 있어, 진짜. 얼큰한 맛을 계란이 다 가져가니까. 아, 진짜 맞아. 진짜. 국물 한번 마셔보자. 아, 진짜 우지 맛 난다. 우지 맛이 나 뭔지 모르는데 뭔 맛인지 알 것 같아.